안녕하세요. 하늘맞이 신명당입니다. 예. 뱀띠, 뱀띠들, 뱀띠 1월에 태어나신 분이요. 1월에 태어나신 분. 이분들 금전운은 괜찮습니다. 금전운은 괜찮고, 예. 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시, 행시, 국가고시 있잖아요. 5급 이상 이쪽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은 운이 괜찮습니다. 운이 괜찮고, 뭐 일반 공무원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도 괜찮아요. 공무원 시험도 괜찮고, 뭐 합격 운이 있는 거죠. 합격 운이 있는 거고, 예, 괜찮습니다. 금전운도 나쁘지 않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확장할 수 있는 기회이시고, 그렇습니다. 그리고 건강 쪽으로는 심장, 이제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심장 쪽이나 뇌출혈, 뇌경색 이쪽으로 건강주의를 하셔야 하시고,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도 그 심장 쪽이나 무리하게 이렇게 하시면은 심장 쪽이나 머리, 치매 같은 거 그거 조심하셔야 하시고요. 이성운도 괜찮습니다. 아마 내년에는 아마 결혼하시는 분들이 아마 많이 계시지 않을까 싶어요. 예. 그리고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폐 쪽이나 기관지 이쪽에 좀 안 좋으신 분들이 많이 좀 있으실 것으로 보여요. 예, 그쪽으로 건강관리를 잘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